우선에 구미에 이렇게 많은 투자를 하고 구미에 오십 년 전에 공장이 들어왔는데 또 앞으로 오십 년을 지키겠다. 이제 구미를 떠나지 않겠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품인데 이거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소부장의 하나인데 아라미드라는 슈퍼 섬유입니다. 이 제품으로서 모든 것을 만들어 있기 때문에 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데 엄청 힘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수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구미가 그동안 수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수출 시장을 확 넓힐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리라 생각하고 앞으로 구미에 이와 같은 많은 신소재 그리고 미래 먹거리 산업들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와서 구미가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계기가 되는 이, 이걸로 인해서 새로운 구미, 어, 오십 년 공장을 이어왔는데 오십 년 끝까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구미에 희망을 준다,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 많이 해줬으니까 막 끝내고.
네, 제가 잘 편집해서 투자가 어떻게 보면 첨단 소재 쪽으로 투자를 하는데 구미 산단에 어떤 좀 이런 영향이나 뭐 기대 효과가 있을지 그렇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네, 준비 준비 되셨으면 제가 네. 네, 시장님이 아, 네, 네, 잠깐.
조금 보면 하네. 예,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시장님 이번에 코오롱 인더스트리에서 아라미드라는 또 첨단 소재 섬유를 투자하기로 했는데요.
음, 그렇습니다.
이 구미 산단에 갖는 기대 효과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우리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그동안 어, 구미의 심장인 제일공단을 묵묵히 지켜온 어, 기업으로서 그동안 그 전통적인 산업의 중심으로 흔히 알려졌습니다만 이런 아라미드와 같은 이런 신소재 어, 개발을 통해서 어, 이 차 전지 또 나아가서는 다양한 신성장 산업의 중심에 다시 그 들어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은 우리 구미가 그동안 지켜왔던 그 산업의 역할에서 또 새롭게 한 단계 도약하는 어, 중요한 그 징조로 보고 저는 아주 우리 구미 시민 모두 함께 이번 그 투자를 어, 축하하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